그걸 엄마가 본 거야.
근데
아무 말도 안 하더라, 우리 엄마.
어, 저, 아니, 둘 다 주소 저기 안 해도 돼.
쓰지.
아, 이거 저 회사 복지로 산 거라서 공짜예요.
음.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저기를 해야지. 어, 저 군산 아버지 어머니를 해드려야지.
아, 엄마 아빠 예전에 이거 사...
음, 음. 아유, 고마워. <laughs> 뭐야 이거?
필요성도 거론됐는데 당 차원에서 오늘
뭐?
진짜?
<laughs>
아이고 우리 애기 그냥 이거 아이고 세상에.
아유.
어, 그래도 병원 갔다 왔구나. 아이고 그래, 몸 관리 잘해 알았지? 조심하고. 응?
아유.
어휴 세상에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눈물 나온다 정말.
아, 나 지금 눈물 날라 그래. 아우 세상에.
나도 눈물 나올 뻔했어.
아이고 세상에 우리 강아지.
저희도 이거 너무 갑자기 알아가지고.
아가 여기 앉아.
그래?
일로 앉아.
앉아.
와이프는
남자친구가 씻고 나오니까 과일을 깎아줬어요.
저는 되게 화끈한 사람 좋아해요. 시원시원하고 말 많은 사람 좋아하고 털털하고
이렇게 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니.
싸워도 시원하게 소리 질러 싸우고 뒤끝 없이
어, 맞아, 맞아.
음!
얼마나 좋아요.
음!
응, 좀 이따.
딱 나긴 한데.
진짜 맛있어.
그래요? 야, 큰일 났네.
키위 진짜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큰일 났네.
연예인들이 미인이랑 결혼하는 맞아.
할미, 할미, 안녕.
있기는데 장사 없는 거야.
맞아, 맞아.
귀여워.
그러니까 뭔가 되게 중독되는 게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허탈하죠, 뭔가.
자기야, 이거 봐.
제가 느낀 시그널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건지 좀 궁금하긴
귀엽지?
절대 생각지도 못하고 보면은 진짜 놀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하더라고요. 아, 여기는 지웠더라고요.
그치?
어.
근데 이게 아니어도 우리 엄마 아빠들은 생각지도 못해.
선택을 받지 못했다는 게 조금
아, 네, 그거는 너무 변수야.
그치?
속상한 점인 것 같고, 어, 좀 우리 헛 주소가 <laughs> 보고 싶.
잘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핫소스.
네. 아니요, 안 먹을래요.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이고 내일 오전에 삼월이를 같이 움직이면 이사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래서 미리 신혼집 가가지고 삼월이랑 저는 자려고요. 그래서 우리 김삼월 여기 이러고 있고 지금 쫄아가지고 아까 괜찮아. 지금 신혼집까지 저녁이라서 한 삼십, 아니 오십 분, 오십 분 정도면 갈 것 같아서 후딱 새벽에 가서 저랑 삼월이는 같이 자고 내일 남자친구는 이사 처리하고 오려고 합니다. 할 수 있지? 아까? 삼월아.
오늘 애기 심장 소리 들으러 왔어요. <laughs> 내가 산모수첩이라니.
행엄, 행엄.
행엄.
시작.
생일
자기.
자기 밖에 엄청.
내가 준비했어.
이게 뭐야?
자기를 위한 선물.
이게 뭐야? 이거 뭐 한 거야? 우리 오 주년이라고 이렇게 한 거야?
응. 짜잔.
Happy birthday. 뭐야?
이쁘지? 자기를 위해 준비했다.
아니 언제? 아 이게 뭐야 진짜. <clears throat> 꽃 너무 예쁘다. 종석현 이런 것도 할 줄 알아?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신부가 한 걸음 한 걸음 이 장을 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부가 너무나 아름답게 아버님의 손을 맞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이 장을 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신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우리 신부의 한 걸음 한 걸음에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나 아름답고 기다려온 행복한 결혼 진행을 보는 순간입니다. 네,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신부가 이제 우리 신랑님 앞에 섰습니다. 네, 너무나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아버님께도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가 멋지고 아름답게 그리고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힘차게 내딛고 있습니다. 우리 아름답고 멋진 신랑 신부의 힘찬 한 걸음 한 걸음에 여러분 끝까지 뜨거운 박수 부탁.